이건 영국인이잖아. 난 한국인이고.
이거 해보는 건데.
아, 진짜 엠블럼 개 이뻐.
너무 이쁩니다.
어.
너무 이쁩니다.
와.
이거 찍어야 돼.
어.
위치에 다르다. 봐서 여기 아스날 마스크 딱 하고 근본이.
어. 와우.
찍네, 찍네, 이거.
내가
지하철을 못 나가고 있네.
지금 경기 시간 1시간 반 전인데?
이 지하철을 못 나가고 있어. 대단합니다.
이게 맞나?
대단합니다. 오른쪽으로 좀 나와.
근데 다 큰데? 내가 너무 작아.
여기 표지판, 여기 표지판, 표지판.
와. 어디?
아스날 풋볼클럽.
아.
오, 냄새.
와, 이거 무슨 냄새야? 담배 냄새야?
아니, 핫도그 냄새 같아.
왜 이러는 걸까요? 데드 같은데? <laughs>
좀비면 어서. 그 뒤에까지 같이 찍어주는.
아니, 진짜. 와.
Oh, it's nearly in about 38 minutes. It's gonna.
아, 역광이라 사람 많은 것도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아, 바로 경기장 이렇게 올라가네?
아, 바로 올라가? UR 클럽 슈퍼스토어 저기 있는데?
오케이.
와, 사람 짱 많아. 다시 쓰고 결제 잘못해가지고.
교환해야 됩니다. 한번 교환해야 돼요.
<laughs> 아, 줄 저긴 거. 와, 사람 미쳤다.
여기서 이제 안에 찍어.
와, 먼저 올라가라.
와, 대박.
내가 홈에서 하는 경기에 away 입고 있으니까 조금 그렇긴 한데. <laughs> 아니, 진짜 시선 강탈이야.
<laughs> 아니야, away home 하나씩 있으면 좋아.
아, 진짜 시선 강탈이야.
아, 시선 강탈이면은 TV 한번 나온다고.
아, 관중 이렇게 잡아준다고.
TV에서 확인하라고. 그래, 그래. 약간 잘 어울려. 오바메양이야.
맞아.
어.
사카 오늘 기대해 봅니다.
<laughs> 어.
<laughs>
와, 원래 이래? 원래 이렇게 사람이 많아?
몰라, 나도 매치 day 때는 이렇게 와본 적이 없어. 그냥 일반적인, 굉장히 일상적인 축구 텐션.
아, 취한 거 아니고?
절대 취한 거 아닙니다. 아주 일상적인. 아, 이쪽 왼쪽으로 가자.
이렇게 체크해서 가는 거구나. 저는 이런 멤버십 카드가 있는데 이걸 갖다 대면 되나 봐요.
저쪽도 손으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앞에.
오케이. 오케이. 우와! 와, 미쳤다.
경기 시작 15분 전이에요, 15분.
경기 시작 15분 전. 와, 대박이다. 진짜 대박이에요. 와, 올라가면 경기장 보이는 거야?
그렇지.
바로?
어떻게, 아, 제일 꼭대기까지 왔네.
아, 힘들어. 111 바로 들어가자. 111 여기다. 우와. 와, 미쳤다.
야, 57을 우리 찾아야 돼. 야, 지금 나 계속 지금 소름 돋고 있거든? 맞는 거냐?
와. 오.
입장했습니다. 경기 10분도 안 남았고요.
아, 경기장 너무 이뻐. 미쳤다. 와, 정확히 10분 남았어요.
야, 근데 오히려. 야, 이런 거 입장할 때 축구하면 안 되겠다. 야, 진짜 나도. 와, 앞에 깃발, 앞에 깃발, 깃발. 뭐라는 거야?
그냥 아스날 아니야?
아, 아.
오! 아, 안 맞았어. 아, 까비. 제발. 가자. 왔다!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나 들어간 줄 알았어. 제발. 아, 저 새끼 왜 이러나, 씨. 제발. 아. 저기 싸움 난 것 같은데? 어, 싸운다, 싸운다. 오, 싸운다. 어. 아, 이제 언제 다시 올지 모르겠는데. 뭐하냐? 싸울까봐 경찰 다 배치돼가지고. 와, 쩐다.
아니.
경기 졌는데 왜 이렇게 많이 사요? 미친 거 아니냐고.
우리 샵 가야 되는데 마킹해야 되는데.
아, 나도 사야 된단 말이야. 문이 고장나서 선수들이 못 나오는 게 어딨어.
테러 당했어.
<laughs>
우와.
야, 벤틀리 미친. 누구야?
아니, 그 관계자.
누구세요?
아이고, 아이고. 토마스. 아니지? 토마스 아니지?
토미야스라고?
아니, 아니야.
너무 귀여운데?
아니야.
오, 포르쉐.
이건 무조건 선수다. 점점 되는 거니까. 바뀌네.
오.
어.
아하, thank you.
나이스.
이제 마지막이네. 죽기 전에 한 번은 와야지. 아, 축구 보는데 힘을 너무 많이 써가지고. <laughs> 아, 힘들어.
아니, 핸드폰도 한 25%만 충전하고 나와서 지금 30%도 안 돼.
<laughs> 그러니까 지금 아, 힘들다. 일단 또 가면 텐션 오르겠지.
살인적인 정말 스케줄입니다. 네, 살인적인 스케줄.
어, 오케이 오케이.